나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어찌하든지 내 인생 가운데 좋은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면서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며 하나님 그 믿음 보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3주 동안 아브라함의 인생 얘기, 믿음의 얘기를 나눴습니다. 혹시 기억이 안 나시거든 영상을 좀 살펴보시고 또 생각하시면서, 그래, 아브라함도 힘든 일이 있었지. 아브라함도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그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더 놀라운 인생 되게 하셨지. 그래, 나도 이러지 말고 다시금 믿음으로 무장해야지. 믿음의 삶을 살아야지. 그리하셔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멋지게 승리하는 아름다운 인생의 경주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제가 되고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